자, 여러분 오늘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포스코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회사 알려드릴 건데요. 리튬 관련 회사로서 시가총액이 천억대밖에 안 되는 적은 종목인데 주가도 바닥이다 지금. 그리고 지금 매수하시면은 주가 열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반드시 지금 잡으셔야 하시고요. 뉴스 나오고 나서 잡기에는 이미 늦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받아서 꼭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로 간단하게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포스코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리튬 관련 회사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매수하면 주가 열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달라지게 해줄 인생 역전, 계좌 역전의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 간단하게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특별히 오늘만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 안 보내실 이유가 없겠죠. 이십사 시간 핸드폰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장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꼭 잡으셔서 꼭 큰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라겠고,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 간단하게 숫자 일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스닥에 상장된 우리나라 기업이 열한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스닥에서 가장 많이 오른 것이 바로 포스코홀딩스 미국 주식이라는 얘기예요. 두 배가 뛰었다. 구십구 점 팔칠 퍼센트가 올랐고요. 포스코홀딩스가 단연 일 위로 미국에서 수익률이 가장 좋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이렇게 엘지 디스플레이, 쿠팡, 그라비티 같은 경우에는 별로 오른 게 없다는 거예요. 이만큼 미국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가치 있는 주로 취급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공매도 세력 때문에 이 포, 포스코홀딩스가 아직 제대로 된 가치 평가를 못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미국이란 대단한 나라에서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두 배가 뛰었고 아직도 더 오른다는 미국 애널리스트들 지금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미국에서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많이 오른 거를 모르고 계시겠죠. 그러나 국내에서는 아직 오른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포스코홀딩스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매수해서 가셔야 되는 거고, 미국에서 두 배 올랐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지금 현 주가에서 두 배 이상은 더 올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포스코홀딩스의 광산 그리고 염호 여기에 매장되어 있는 리튬이 천조 원의 가치가 있는데, 이 리튬이 올해 말부터 판매가 이제 되기 시작하면은 어마어마한 육십조의 매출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육십조라는 꿈의 매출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포스코홀딩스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워렌 버핏이 포스코홀딩스 샀다가 구 년 버티다가 눈물의 손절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미국에서 엄청나게 가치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워렌 버핏도 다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워렌 버핏이 만약에 포스코홀딩스에 투자를 한다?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오겠죠. 국내에서도 이제 소문이 나면서 두 배, 세 배 가는 거는 시간 문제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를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포스코홀딩스의 공매도 잔고가 거의 일조 원에 육박하죠. 이 일조 원에 육박하는 게 결국에는 나중에 숏스퀴즈로 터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폭등 나올 때 공매도들 숏스퀴즈 나오니까 바로 청산되면서 급등 나오는 거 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포스코홀딩스 이제 리튬이 판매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 두 배, 세 배 오르는 폭등, 숏스퀴즈 나오는 건 시간 문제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 살 때 무조건 잡아놓으셔야 이 숏스퀴즈 나올 때 여러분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하루에 막 급등 나올 때 여러분들이 이 급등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포스코그룹이 이제는 철강기업에서 이차전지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알 자료까지 만들어서 지금 배포를 했죠. 제가 이 아이알 자료를 보니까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이차전지 기업으로서 완전히 손색이 없는 그런 기업이 됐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과거에 워렌 버핏이 철강기업에 투자했다가 손실 보고 나간 포스코그룹이 아니다. 이제는 이제는 진짜 이차전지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차전지 기업으로 거듭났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그룹의 구조, 지금 조조정, 구조조정이 가속화되고 있는데 포스코그룹의 지금 구조를 보시면 포스코 철강이 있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무역하는 사업이 있고, 포스코 이엔씨, 포스코 퓨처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계열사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의 포스코 퓨처엠에서 양극재와 음극재를 동시에 만들고 있죠. 지금 양극재는 이미 전세계 일 위 수준이라는 걸 에코프로와 포스코 퓨처엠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음극재는 유일하게 지금 국내에서 포스코 퓨처엠에서만 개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음극재는 앞으로 테슬라에서 이차전지 배터리에 음극재를 쓰겠다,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포스코홀딩스의 가치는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철강, 리튬, 니켈, 이차전지 소재, 에너지, 그리고 수소, 바이오까지 완벽하게 친환경 미래 소재 대표기업, 이차전지 기업으로서 손색이 없는 모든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실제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튬 관련해서 아르헨티나의 옴브레 염호, 아르헨티나 옴브레 염호는 지금 삼천억에 매입을 했는데 무려 지금의 가치가 삼백조 원이 되면서 천 배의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아르헨티나 옴브레 염호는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게 여기에 엄청난 매장에 삼백조의 가치도 있지만 이거를 염호, 소금호수에서 추출하는 기술을 포스코홀딩스밖에 가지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도 이 기술을 탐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포스코그룹이 지금 철강기업에서, 기존의 철강기업에서 이차전지 소재 사업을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기업이 이제는 철강기업이 아니고 이차전지 기업이란 얘기고요. 여러분들이 이 포스코홀딩스의 지금 주주 또는 주주가 아니신 분들도 이 영상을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차전지 기업으로서 이렇게 실제적으로 성장을 해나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이 있어요.
텔레그램방 보시면은 실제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주요 핵심 내용을 여기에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기 마스터최 주식방에 천이백팔십 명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천 명까지 지금 받을 예정인데, 여기 들어오시면 포스코홀딩스의 핵심 정보 그리고 고급 정보 모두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고급 정보, 핵심 정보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무료 텔레그램방에 입장시켜 드리겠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모든 핵심 정보, 고급 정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여기서 실제적인 포스코홀딩스의 핵심 정보, 고급 정보 받아가시고 추가적으로 추천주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추천한 종목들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 지금 세 배가 올랐고요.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웰바이오텍, 최근에 웰바이오텍이 무려 육십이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와이즈버즈, 와이즈버즈가 지금 이 연상을 기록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주 받아가셔야 된다는 얘기고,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 숫자 일 또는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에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설명 이어나가면 재무구조도 포스코홀딩스만큼 탄탄한 기업이 없다. 부채 비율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부채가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포스코홀딩스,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재무구조가 탄탄한 기업이 있습니까? 포스코홀딩스가 제가 볼 땐 유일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삼 년간 투자를 가속하고 있는데 무려 십육조 원, 사십삼조 원, 육십이조 원까지 투자를 늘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중 투자로 이차전지 지금 회사로서 거듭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내에서 최초로 음극재 사업을 개시해서 지금 테슬라가 탐내고 있는 음극재 사업을 이미 이천십 년도 십삼 년 전에 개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양극재 사업도 이천십일 년도 이미 십 년 전에 양극재도 사업을 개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리튬 상업 생산 원년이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이루어진다. 아까 말씀드렸던 아르헨티나의 옴브레오모 있지 않습니까? 아르헨티나 옴브레오모에서 삼백 조의 리튬이 매장이 돼 있는데 이게 올해부터 생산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매출이 실질적으로 발생하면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이제 오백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삼천억 원에 매수한 게 지금 삼백 조가 됐다니까요. 이 가치를 아직 평가를 하나도 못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가 올해부터 매출이 발생하면은 이제 이 가치가 반영에, 주가에 반영이 될 건데 오백만 원, 천만 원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포스코홀딩스 지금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브이에비타 삼조 원 달성을 이천이십오 년도에 해낸다. 십조 원을 이천이십팔 년도에 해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시가총액이 오십 조도 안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시가총액 최소 천 조까지는 가야 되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믿지 않으시겠지만 포스코홀딩스는 시가총액 천 조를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그룹의 시가총액 추이를 보시면 삼 년 전에 이십이 조였고 일 년 전에 삼십일 조인데 지금 포스코그룹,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포스코인터내셔널 합쳐서 칠십일 조인데 이게 말씀드린 천 조가 가야 지금 정상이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제가 포스코그룹이 올라운드 이차전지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했죠. 자, 채굴부터 가공, 소재 생산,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원료 생산까지 모든 것을 해내는 기업이라는 얘기예요. 올라운드 플레이어 포스코그룹밖에 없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있고, 이차전지 올라운드 플레이어 그룹은 포스코그룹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 주주가 반드시 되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인재육성, 미래기술 개발에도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룹의 알앤디 연구개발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차세대 전지 소재에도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우수인재도 계속해서 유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멈추지 않는, 계속해서 빠르게 뛰어나가는 지금 포스코그룹의 생태계란 얘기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지금 부채 비율이 없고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니까 배당을 삼 점 사조 원 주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이 잠자는 시간에도 포스코그룹이 돈을 벌어서 주가를 올려주면서 배당까지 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기업이 대한민국에 흔치 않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포스코홀딩스가 진짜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계속해서 배당을 주고 있고 주당 만 원까지 올리고 있고, 자, 이차전지 소재 글로벌 대표 기업으로서 성장하겠다. 이런 사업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아이알에이, 씨알엠에이, 유, 지금 미국과 유럽에서 이 중국을 패스하고 우리의 포스코홀딩스를 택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포스코홀딩스는 성장할 일만 남았다는 얘기예요. 과거에 철강 기업으로서 성장을 못했던 그런 포스코가 아니고 이차전지 기업으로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전기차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성장을 지속할 전망이라고 이렇게 분석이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포스코홀딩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여러분들 아까 제, 제가 말씀드린 시가총액 천조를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삼백 조의 리튬 매장, 이게 영업이익과 연결이 되면은 여러분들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상상 못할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백만 원 이하에서 무조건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지금 가격이 너무 싸요. 여러분들 싸도 싸도 너무 쌉니다. 백만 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매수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는 양적 성장 뿐만 아니라 질적 성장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 양극재, 음극재 그 공장을 늘려서 대량 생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알앤디 투자를 해서 질적 성장까지 이뤄내고 있는 게 바로 포스코홀딩스라는 얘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업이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 알아가셔야 된다는 얘기고, 자, 글로벌 대표 기업으로서 도약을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성장 목표를 이렇게 육십이조 원까지 매출을 잡았죠. 자, 계속해서 내용을 보시면 뭐 비슷한 내용이에요. 지금 비슷한 내용인데 가장 중요한 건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전 세계 글로벌 기업으로서 이제 거듭날 것이고, 아르헨티나 염수 십만 톤 생산 체계를 조기 구축했다. 옴브레 염호 십만 톤 생산 체계를 조기 구축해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안으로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이제는 계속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이 점 삼만 톤까지 리튬을 생산하면서 엄청난 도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니켈도 소싱을 다각화해서 양극재 원료로 공급망 안정성을 확보할 예정이고요. 지금 고순도 니켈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무려 십사만 삼천 톤을 지금 확보를 한 예, 포스코 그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운드 플레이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올라운드 이차전지 기업으로서 손색이 없는 기업은 포스코홀딩스가 유일하다. 제가 말씀드리겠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포스코홀딩스의 정보, 핵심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반드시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고, 여기 입장하시면은 고급 정보, 핵심 정보 모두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알려드리겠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 솔직히 해서 돈 벌기 힘들지 않습니까? 이십 년 경력의 노하우를 다 알려드릴 테니까 공부도 하시고 여기 입장하셔서 고급 정보, 핵심 정보 받으시고, 추천주는 덤입니다. 추천주 덤으로 공일공 이일칠삼 육칠삼사로 숫자를 문자 보내주시고 추천주 덤으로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마스터채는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